와, 여기가 어디지?
지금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손님 여러분께서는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드디어 경기 시작! 제일 라운드 한 개의 허들도 없이 출발한 양팀 선수들은 제오 라운드 네 개의 허들을 넘어 모두 성공! 이제 경기는 제육 라운드 다섯 개의 허들을 놓고 출발한다.
자, 이제부터는 허들이 다섯 개입니다. 자신 있는지.
네, 아직까지는 자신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열심히 해야죠. 빵빵하니까 괜찮습니다. 뭐 최선 다하겠습니다. 허들 좀 불안하지만은 저희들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시겠어요?
와, 진짜 오 미치겠네요.
허들은 다섯 개입니다. 어떤 부분부터죠? 네. 한 개만 더. 불안했죠?
네, 어우, 상당히 불안했어요. 아직까지 조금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 여유 있어요?
그만큼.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어, 야, 점프력이 좋네요. 점프력이 좋아요. 점프력이.
아, 의외로 좀 화이팅!
아, 좋습니다.
여기 책임자가 누구야? 공중대원은 왜 이러는 거야?
예. 장군님, 왜 저를 주토스에서 이곳으로 부르셨습니까?
조만간에 알게 될 걸세, 알렉시. 자, 진정하고 이리 와서 저것 좀 보게.
저그에 관한 거라면 저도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자료를 통해서 이미 수백 번은 보았...
우리가 봤던 저그는 아무것도 아니야. 실제 저그는 우리가 실험실에서 봐온 것과는 전혀 달라. 그러니까 두 눈 똑바로 뜨고 잘 보란 말이야. 저그는 한 번 시작하면 포기란 게 없어. 이 전쟁의 모든 것을 걸어보겠나, 알렉시?
예. 저의 목숨까지도 걸어보겠습니다, 제라드 장군.
고맙네. 자네가 날 도와줄 것이라 믿었어.
장군님, 잠시 후면 모든 기지가 점령당할 것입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술을 돌려라, 마운스티어. 여기 상황은 이것으로 끝이다.
축하한다, 집행관. 그대의 노력으로 저그를 상대할 희망이 생겨났다. 하지만 우리 안에 새로운 위협을 마주하게 되었지. 그대가 자리를 비운 사이 심판관 알다리스와 아이어의 칼라의 생존자들이 우리를 상대로 반란을 일으켰다.
이럴 수가, 참으로 끔찍한 소식이군요. 알다리스가 왜 우릴 배반한 겁니까?
알다리스와 동료들은 아이어를 버리고 우리와 어울린 일이 잘못이라 믿고 있다. 그 편견 때문에 대의회의 죄를 우리에게 뒤집어 씌우고 있고, 지금도 알다리스와 충성스러운 기사 단원은 우리 성지를 공격할 채비를 하고 있어.
믿을 수 없는 일입니다. 저그만으로는 부족했단 말입니까? 대모시여, 정말 확실하신 겁니까?
확실하고 말고, 집행관, 다크 템플러의 대모이자 이 세계의 관리자로서 나는 그대에게 법무관 알다리스를 제거하고 이 반란을 지체 없이 진압할 것을 명한다. 저그가 공격 태세를 갖춘 지금 이에 반대할 이는 아무도 없어.
뭔가 석연치 않군. 대모님은 언제나 지혜롭고 온화한 분이셨는데 분명 일리는 있지만 참으로 대모님답지 않은 결정이군.
뭔가 이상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형제를 처치해야 합니다. 아둔이 우리를 용서하시길.
현재 남은 선수는 드림팀의 이종원, 그리고 스노보드 강사팀 세 명. 이제 제오 라운드 선수는 네 명, 깃발은 세 개.
깃발은 세 개, 인원은 네 명, 한 명이 탈락이 됩니다. 이종원 씨 한 명이 남았습니다. 드림팀에서는 이종원 씨가 붙어있기를 아, 참 학수고대를 하면서 여러분 이종원 씨를 해서 박수!
드라마가 될 수 있죠.
네. 자, 그러면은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전의 드라마가 될 수 있습니다.
준비!
얘들아, 그렇게 싸우면 안 되지. 내가 하는 걸 잘 보렴.
이종원 씨의 승!
응, 손가락, 발가락이 다섯 개. 응, 내 손가락, 발가락도 다섯 개야.
됐어요, 됐어요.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공격받고 있습니다.